이렇게 풀무원 또 우동을 끓여서 딸에게 줍니다. 딸이 맛있게 먹겠죠? 네. 풀꽃님들도 맛있게 드셨나요? 저녁엔 우동을 먹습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뿅. 우리 딸 이게 풀무원 씨제이 풀무원이 아니구나. 우리 딸 그 CJ 우동이 다 됐거든요. 맛있겠죠? 그러면 우린 맛있게 먹을게요. 또 봐요. 뿅. 이거
아무래도 컴퓨터를 못
딸이 먹고 남긴 거거든요. 제 면을 좀 먹다가 그냥 뭐 보여드릴 게 없는데 제 일상이니까 그냥 찍게 됐어요. 한 손으로 잡고 먹고 있는데요. 딸이니까 먹지. 남이 남긴 거라면 먹겠어요. 우리 써니는 밥 먹고 이렇게 오네요. 냠냠 멸치도 줬는데.
냠냠 멸치?
놀아줘야 될 것 같아.
냠냠 멸치? <laughs> 우리 새끼.
많이 먹자. 다 먹었어요. 딸이 배부르다 하면 됐죠. 전 좀 쉬었다가 설거지 해야겠어요. 또 봐요. 뿅.